안녕하세요. 오늘은 누구나 좋아하는 오징어 볶음을 해보겠습니다. 오징어는 2마리를 준비했고요. 생선가게에서 내장을 다 제거해 줬기 때문에 크게 할 일은 없을 것 같고요. 남아있는 뼈 제거해 주시고 다리에 보면 양쪽에 눈이 있는데 눈은 가위로 제거해 주시고 다리를 이렇게 위로 하시면 눈이 있습니다. 눈도 제거해 주시고 다리를 이렇게 들어보면 다리 중에 두 개는 좀 긴 다리가 있습니다. 이 부분은 먹이를 잡아먹을 때 사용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요거는 좀 세균이 많이 있다고 하니까 가위로 제거해 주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 번 씻어 주겠습니다. 오징어 볶음에는 양파 2분의 1쪽, 브로콜리 4분의 1쪽 같이 넣어 줄 거고요. 양파는 길이로 길게 썰어줍니다. 브로콜리는 꽃 모양을 살려서 먹기 좋게 썰어주시고 오징어는 부드럽게 하려면 껍질을 벗겨주는 게 좋겠지만 이 껍질에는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춰주는 타우린 성분이 소고기보다 수십 배나 많이 들어있다고 하니까 웬만하면 껍질 벗기지 말고 같이 요리하는 게 좋겠죠.
양념이 잘 배고 또 모양도 이쁘게 하기 위해서 칼집을 내주려고 합니다. 칼집은 내장에 있었던 안쪽에다가 사선으로 칼을 약간 뉘어서 사선으로 살짝만 칼집을 내줍니다. 사선이 교차하도록 반대편에서 칼집을 한 번 더 내줍니다. 먹기 좋은 크기로 반을 잘라서 2cm 폭으로 이렇게 잘라주겠습니다. 머리 부분은 그냥 이렇게 길게 썰어 주시고 다리 부분도 5cm 정도 길이로 썰어 주세요. 양념장은 양조간장 4스푼, 멸치액젓 1스푼, 맛술이나 청주 1스푼, 매실 액기스 1스푼, 매실 액기스 없으면 안 넣으셔도 됩니다. 쌀 조청 1스푼. 달궈진 팬에 포도씨유를 넉넉히 두르고 파를 넣어서 파기름을 내주겠습니다. 파향이 올라오면 오징어를 넣어주겠습니다.
오징어를 1분 정도 먼저 볶아준 다음에 야채를 넣겠습니다. 야채가 반 정도 익었을 때 양념장을 넣어주세요. 야채가 다 익었으면 간을 봐서 입맛에 따라서 소금으로 마무리합니다. 불을 꺼주시고 들기름 조금 뿌려주겠습니다. 타우린 성분이 풍부한 오징어로 온 가족이 행복한 식사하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버튼도 꾹 눌러주세요.